안녕하세요. 미니미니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샴푸와 치약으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을 소개할게요. 제가 하다가 전화가 와서 동영상이 끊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게 샴푸거든요. 샴푸를 하고 싶은 만큼 이렇게 담아주세요. 잠깐만요. 준비물 잠깐 좀만 더 할게요. 네, 저는 이걸로 사용했고요. 아무거나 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준비물은 이게 이거는 샴푸만 담은 통이고요. 그리고 숟가락, 치약, 치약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여기가 화장실이어서 목소리가 울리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게 베이킹 식소다인데 이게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는데 없으시면 준비 안 해도 돼요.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. 이 샴푸의 삼분의 일을 넣어주세요. 삼분의 일, 제가 잠깐 가릴 수도 있어요. 너무 안 보이시나? 네, 화질이 안 좋아요. 제가 좀 가릴 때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치약이 아, 치약이 안 떨어져요. 네, 저는 이 정도 해보겠습니다. 실패할 수도 있어요. 자, 이대로 섞어요. 잘 보이시나요? 제가 카메라를 안 봐가지고 제가 말했는지 모르겠는데요. 출처는 이식콩님이에요. 물필요가 클레이랑 다 없어서 되게 안 섞이네요. 치약이 너무 안 돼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왜 될지 모르겠네. 샴푸를 강한 곳으로 다 끌어모아가지고 다 잘 골고루 섞이도록.
다음에는 제가 물풀 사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근데요, 이게 할 때요, 샴푸를 되게 많이 하실 거면 치약을 샴푸의 삼분의 일 정도의 반 정도 하시면 되고, 이렇게 많이 하실 거면 큰 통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작아가지고 치약이 너무 안 섞여요. 벌써 사 분이네요. 제가 이거 섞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섞어 왔는데요. 치약이 너무 잘 안 섞이네요. 근데 제가 이거가 화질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어요. 이게 확대까지 해가지고 더 안 좋아졌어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한 번 더 섞어야 되나? 치약이 너무 안 없어져. 네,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좋아요. 이거를 작게 하면 잘 보이시죠? 제 다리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잘 늘어나고요. 제가 돈가스 만들기를 올렸거든요. 미니어처로. 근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카메라를 안 보고 해가지고요. 많이 가릴 수 있거든요. 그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그거 되게 짜증나던데 양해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네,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요. 이게 지금 한 곳에 모은 거거든요. 아이클레이 세 개랑 비슷해가지고.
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손에 묻을 거예요. 만져보면 이렇게 손에 묻어요. 그래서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카메라가 좀 불편해가지고 계속 가리게 되네요. 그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진짜 짜증나는데. 끝에 보이기는 벌써 액체 괴물 완성됐어요. 여기에다 소다가 조금 더 잘 뭉치잖아요. 아야야. 소다를 안 보이시나? 잠깐 확대할게요. 화질 안 좋아도. 계속 묻는다. 나 제가 소다를 넣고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제가 좀 많이 넣었는데 음, 여기 좀 보이시죠? 조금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알갱이들 여기 이만큼 저는 넣어봤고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방금 카메라를 봤는데 안 보이네요. 잠깐 이거 바닥에 흘린 것 좀 닦고 됐네요. 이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팔분이 이렇게 섞어주면 완성입니다. 지금까지 액체 괴물이었는데요. 제가 이제 공간이 없어가지고 끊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완성작은 후기로 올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액체 괴물 만들기였습니다.